아, 팀장님, 지난번에 한 번 맞추셨다고 또 이런 무리수를 두시다니요. 번리전 손흥민 선수의 70m 레전드 원더골 잊으셨어요?
야, 그런 건 나도 조기 축구에서 맨날 해. 안녕하십니까. B급인 척하는 S급 스포츠 분석방송. 저는 스포라이브의 최 팀장입니다. 스포라이브 배당을 통해 스포츠 경기를 재밌고 유쾌하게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번리와 토트넘의 경기에서 왜 번리 역배를 추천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역배 냄새가 솔솔 나는 경기를 소개해드립니다. 신개념 역배 추천 컨텐츠, 역배의 눈!
팀장님, 지난번 westham liverpool 역배는 적중 축하드립니다.
제발 살라 한 번만 막아줘.
짝짝짝짝짝. 아, 이제 상승세 타시는 건가요?
그럼 정치야, 이제 역배 아이콘 나한테 넘겨. 너 요새 승부 예측 승률도 안 좋잖아.
<clears throat> 오늘 예측할 팀이 어디죠?
눈! 자, 이번 역배의 눈 경기는 바로 EPL 13라운드 번리와 토트넘의 경기입니다. 스포라이브는 이 경기를 어떻게 예측하고 있을까요? 원정팀 토트넘의 승 배당이 2배로 정배, 홈팀 번리의 승 배당은 3.8배로 역배입니다. 아이, 배당 짭짤한데요?
아, 팀장님, 지난번에 한 번 맞추셨다고 또 이런 무리수를 두시다니요. 번리전 손흥민 선수의 70m 레전드 원더골 잊으셨어요?
야, 그런 건 나도 조기 축구에서 맨날 해. 공 좀 한번 줘봐. 원정팀 토트넘은 지난 주말 리즈에게 선제골을 내주었으나 호이비에르와 레길론의 연속골로 2대1 역전승을 거두었습니다. 눈의 토트넘으로 보일 만큼 좋지 못한 전반전이었는데요. 후반전엔 완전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죠. 이날 승리로 토트넘은 맨유를 제치고 리그 7위에 올랐습니다. 챔스권과의 승점차는 단 4점 차입니다. 이상하다. 홈팀 번리는 지난 주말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3대3 대접전을 펼치며 무승부를 거두었죠. 1승 6무 5패 18위로 강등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번리의 감독인 션 다이치는 2012년부터 번리의 지휘봉을 잡고 있는 장수 감독입니다. 특유의 잉글랜드식 뻥축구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2부 리그를 전전하던 번리를 승격시키고 EPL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은 경쟁력 있는 팀으로 바꿔놓은 능력 있는 감독입니다. 또한 올해 구단과의 재계약에 성공했다고 합니다. 정치야, 나도 션 다이치 감독처럼 어떻게 스포라이브 종신 좀 가능하겠지? 어?
<clears throat>
조정치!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들에게 번리와 토트넘의 경기를 왜 역배로 추천드리는지 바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콘테볼? 아직은 글쎄. 안토니오 콘테라는 명장이 토트넘에 왔지만 지금의 애매한 경기력이 계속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토트넘의 수비진과 미드필더진의 실력으로는 콘테의 축구를 구현하기 어렵다고 봅니다. 겨울에 선수 보강하지 않으면 아무리 콘테라 해도 토트넘 못 살립니다. 이렇게까지 토트넘을 만든 누누, 당신은 도대체... 누누 감독님 음해하지 마세요! 두 번째, 핵심 수비수 로메로의 공백. 토트넘의 핵심 수비수 로메로는 지난 A매치 기간에 당한 햄스트링 부상으로 당분간 경기에 나갈 수 없습니다. 로메로의 공백은 지난 주말 리즈전에서 여실히 나타났는데요. 수비력, 골배급, 커버 범위 등 탕강가하고는 존재감 차이가 너무 큽니다. 리즈가 풀 주전으로 나왔으면 영혼까지 털릴 경기력이었죠. 가뜩이나 번리 원정은 어느 팀이든 힘들기 마련인데 과연 토트넘이 벤다싼 조합으로 버텨낼 수 있을까요? 구독과 좋아요, 마지막으로 상승세의 번리, 뻥축구 맛 좀 볼래? 번리는 최근 3경기 1승 2무로 상승세입니다. 더 눈여겨볼 점은 원체 득점이 적은 번리가 브렌트포드, 첼시, 크리스탈 팰리스를 상대로 무려 7골이나 득점을 했다는 점입니다. 리그 1위인 첼시 원정에서 거둔 1대1 무승부도 매우 고무적이네요. 리옹에서 이적해온 신입생 맥스웰 코르네의 최근 활약이 대단합니다. 이번 시즌 7경기 5골이라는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리옹 시절 맨시티와의 3경기에서 4골을 넣은 시티킬러 코르네가 어리버릿하는 토트넘의 3선과 수비를 상대로 한 건 해주기를 기도해봅니다. 제발 잊지 마세요. 번리는 EPL에서 뻥축구를 제일 잘하는 팀입니다. 경기가 노잼일지언정 한 방은 있습니다. 어디서 역배 냄새 나지 않나요? 무려 4배에 가까운 번리의 승배당, 이번에도 터집니다. 역배 냄새를 맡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역배의 눈, 저는 최 팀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도 역배 냄새 솔솔 나는 경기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역배 예측은 스포라이브에서. 아디오스!